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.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 서울 토요경마 총 열두 개의 경주가 준비된 하루고요. 이번 주 마지막 주 경마답게 상당히 까다롭습니다. 뭐 복병마가 상당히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철저한 분석이 필요한 하루고요. 또 날씨까지 추워졌기 때문에 상당히 뭐 좀 이변의 작용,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한 배팅 필요한 하루고요. 오늘 저 김호의 추천 경주는 일 경주, 삼 경주, 십이 경주입니다. 뭐 지난주, 어, 추천 경주 고배당에 이어서 이번 주도 고배당에 도전하는 저희 추천 경주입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고요. 어, 일 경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일 경주 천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저 김호의 첫 번째, 어, 추천 경주고요. 어, 이번 경주는 뭐 기복마끼리의 접전 경주인데요. 어, 상당히 뭐 뚜렷이 뭐 인기마 뭐 또 비인기마 구별이 없어요. 다 비슷비슷합니다. 특출나게 뭐 뛰어난 말도 없기 때문에, 어, 좀 더 분산 배팅을 해야 되는 그런 레이스입니다. 육 번 성불챔프, 오 번 베티나, 일 번 환상의 빛, 이 번 천윤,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끌겠지만 사실 뭐 크게 뛸 만한 말이 없어요. 육 번 성불챔프도, 어, 선행 가서 뭐 직전에 뭐 진짜 어이없이, 어, 깨지고 뭐 주행검사 때도 그렇게 특별한 모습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, 어, 선행 간다고 해도 약간 위험한 인기마고요. 오 번 베티나도 뭐 발필 상태가 뭐 싹 좋아진 모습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믿고 갈 말이 없어요. 그래서, 어, 분산 배팅을 해야 되는 레-, 어, 레이스고요. 뭐 전두수가 다 비슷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하나에 뭐 치중하는 것보다는, 어, 균등하게 분산 배팅 해야 되는 레이스입니다. 일 번 환상의 빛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선행 가서, 어, 라스트 무대였지만 그래도, 어, 환상, 환상의 빛 같은 경우 선행 간다라면 그래도 그나마 근소한 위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환상의 빛이, 어, 그나마 좀 배팅 메리트가 있습니다. 어, 나머지 마필 거의 다 비슷하다는 얘기하고 있고요. 어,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은 뭐 이 신예마기 때문에 뛸 때마다 계속 바뀝니다. 이번에 컨디션 변화, 어, 확실하게 달라진 말이고요. 또 혈통적으로도 단거리 스프린터, 스프린터입니다. 뭐 이 정도 레이스에는, 어, 충분히, 어, 가능한 레이스고 요번에 상태 정말 좋아졌습니다. 이번 경주 이 마필 들어온다라면 그냥 고배당 무조건 터집니다. 어, 저희, 저희 첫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.
서울 이경주 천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도 뭐 혼전도 상당히 높은 레이스예요. 어, 신중한 접근 필요한, 어, 그런 레이스고요. 어, 구 번 정상돌풍, 일 번 청담킨즈, 이 번 빅썬더, 삼 번 빅오로라, 뭐 사 번 새딕시까지 여러 마리 마필이, 어, 팔리겠는데요. 믿고 갈 수 있는 말은 거의 없습니다. 뭐 일 번 청담킨즈도 직전 경주 편하게 선행 가는데 라스트 어이없이 무너졌고요. 뭐 청담킨즈 같은 경우 조교 때는 거의 날아다니는 수준이에요. 그렇지만 경주 때 능력이 좀 안 나오고 지금 있습니다. 이 번 빅썬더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외곽 약간 돌았지만, 어, 라-, 라스트 뭐 약간 좀 무뎌졌죠. 이번 경주 그렇지만 상태가 굉장히 좋아졌어요. 그래서 이 번 빅썬더의 입상 가능성 뭐 있, 있지만 저는 그래도 삼 번 빅오로라, 어, 직전 경주, 어, 정정희 기수가 기승했지만 이번 경주 페로비치 기수 기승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단계, 어, 더 업그레이드 시킬 능력 가지고 있는 기수이기 때문에, 어, 삼 번 빅오로라, 어, 근소한 위에 있고요. 구 번 정상돌풍도, 어, 팔 주만 나오지만 직전 경주 무리한 선행을 했습니다. 이번 경주 천 미터 내려온 거리 상당히 유리하기 때문에 그나마 구 번 정상돌풍, 어, 그래도 근소한 위에 있다 보여주고요. 사 번 새딕시도 선행 간다라면 이 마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삼 번 빅오로라, 구 번 정상돌풍, 사 번 새딕시 이 세 마리 마번으로 엮는 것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마번이다. 어, 그렇게 여겨지는 경주입니다. 서울 삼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저 김호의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고요. 이번 경주도 인기마의 불안 요소가 있어서, 어, 추천 경주로 잡았고요. 어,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이 한 마리 있습니다. 이번 경주는 일 번 더 파이널, 사 번 마샤, 또 십 번 한샘 바로우즈 이런 마필이 인기를 끌겠는데요. 어, 더 파이널 같은 경우, 어, 직전 경주 스타트 약간 늦고 또 밀었더니 말이 끌고 외곽 돌면서 좀 레이스를 엉망으로 풀었습니다. 이번 경주 스타트도 어느 정도 보강된 만큼 일 번 더 파이널이 그래도 이번 경주 근소한 위에 있고요. 사 번 마샤 같은 경우 직전 경주 뭐 중후미 외곽 돌면서, 어, 전개를 펼쳤지만 그때는, 어, 미라클 한샘 빼놓고는 레이스가 정말 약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마샤도 이게 완벽하게 믿고 갈 수 있는 말은 아니에요. 그렇지만, 어, 마샤도 이번 경주 뭐 상태가 좋기 때문에 빼고 가진 못합니다. 나머지 마필 중에 십 번 한샘 바로스는 선행 못 가면 말하고 싸우면서 굉장히, 어, 끌고 좀 레이스를 망칠 타입이기 때문에 한손 바, 한샘 바로스는 이번 경주, 어, 저는, 어, 믿질 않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일단 저는, 어, 더 파이널하고 사 번 마샤 뭐 두 방 막권에, 어, 갈, 갈 생각인데요.
어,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은 이 목장에서부터 굉장히 관심 깊었던 말입니다. 어, 마필 뭐 발주 때문에 여태까지 고전했지만 이번에 발주대에 이탈하는 모습이 상당히 좋아진 느낌입니다. 이번 경주 어, 선행마가 뭐 십 번 한샘 바로밖에 없기 때문에 어, 편하게 뭐 선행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어, 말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추천 경주 작게 잡았고요. 뭐 들어만 온다면 이번 경주 뭐 상당히 고배당까지 어, 나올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. 저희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. 서울 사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육 번 컴플리트 스윕 이마필을 축으로 후착마를 찾는 경주인데요. 육 번 컴플리트 스윕은 인정을 하고 합니다. 뭐 데뷔 전에 여유있게 이겼고요. 직전 경주 특별 경주에서도 어, 삼 차 갔습니다. 이번 조교할 때 오레이즈 위너하고 같이 동반 조교하는데 어, 전혀 밀리는 게 없습니다. 굉장히 빠르고 어, 스피디한 말이고요. 이번에 상태까지 좋아진 만큼 어, 우승은 필수입니다. 어, 나머지 마필 중에 뭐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일 번 영원한 순간, 사 번, 이 번 내가 잘나가, 또 십일 번 승리시대, 또 이런 마필이 인기를 끌겠는데 저는 뭐 승리시대보다 어, 십이 번 심청사달이 직전 경주 아예 늦발했습니다. 그러면서 선전했고요. 이번 경주 스타트만 제대로 된다라면 심청사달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고요. 오 번 마차부차도 직전 경주 어, 최외곽 코너에서 말하고 싸우면서 레이스를 완전히 망쳤습니다. 이번 경주 오 번 게이트예요. 선행 가능성까지 있습니다. 선행 간다라면 오 번 마차의 부차의 어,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는 육 번 컴플리트 스윕을 축으로 오 번 마차부차 어, 주력으로 가고 어, 육 번 컴플리트 스윕을 축으로 십이 번 심청사달 뭐 후, 어, 후순위 마권 정도 가는 것도 어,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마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서울 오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인기 마필끼리의 접전 경주 어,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. 팔 번 갤럭시 파워, 오 번, 오 번 무사, 이 두 마리 마필이 뭐 천이백까지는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고요. 갤럭시 파워도 점점 힘이 차고 있는 말입니다. 승군전이기 때문에 선행을 가든 선입권 전개하든 어, 갤럭시 파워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고요. 오 번 무사 같은 경우도 뭐 선행형 마필인데 약간 좀 끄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선행 간다라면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에요. 이 마필이 코너 돌 때 외곽으로 사행하는 것 때문에 뭐 직전 경주에서도 일부러 스타트 잡고 좀 늘어지면서 좀 후미 전개했지만 이번 경주 선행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선행 간다라면 충분히 가능한 말입니다. 그렇지만 이 선행형 마필 두 마리보다는 저는 일 번 쏜살같이가 직전에 스타트 능력까지 많이 보완된 모습입니다. 그래서 선행 가는 것 말 두 마리 그 뒷선에 편하게 따라간다면 라스 워낙 추입력이 좋은 말이기 때문에 일 번 쏜살같이의 어떤 그 이변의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는 레이스다. 이번 경주는 팔 번 갤럭시 파워, 오 번 무사, 일 번 쏜살같이 이 세 마리 마번으로 엮는 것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마번이다. 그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
서울 육 경주 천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십 번 금화썬더, 칠 번 머니캠프, 일 번 엠제이로드 이런 세 마리의 마필이 상당히 인기, 인기를 끌겠는데요. 일단 일 번 엠제이로드도 일 번 게이트에서 뭐 직전 경주는 최외곽 게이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 번 게이트의 엠제이로드 상당히 메리, 메리트 있는 마번이고요. 십 번 금화썬더도 뭐 직전 경주 뭐 선입권 최적 전개했지만 직전에 레이스가 상당히 셌습니다. 이번 경주, 어, 직전 경주는 레이스가 좀 약해진 느낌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십 번 금화썬더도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입니다. 일 번 엠제이로드, 십 번 금화썬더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유력한 경주고요. 뭐 복병만 한 마리 데려간다라면 이 번 페얼수아가 뭐 선행 간다라면 천 미터는 충분히 버틸 수 있는 말입니다. 직전 경주는 외곽에서 상당히 좀 무리한 전개 펼쳐갖고 입상에 실패했지만 뭐 선행 가는 페얼수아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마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일 번 엠제이로드, 십 번 금화썬더, 이 번 페얼수아 이 세 마리 마번으로 압축되는 경주다. 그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 서울 칠 경주 천칠백 미터 혼합 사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, 어, 뭐 결론적으로 얘기한다면 저는 일 번 챔피언 글로리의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. 십 주 만에 나오지만 마필 상태 전혀 이상이 없고요. 직전 경주 천이백 미터 거리는 이 말한테 다소, 어, 좀 짧은 거리였습니다. 이 마필 뭐 혈통적으로도 굉장히 거리가 긴 말이에요. 그래서, 어, 천칠백 미터 늘어난 거리 상당히 유리하고 꾸준하게, 어, 뛰는 말입니다. 직전 구월달 경주에서, 어, 외곽 돌면서 상당히 무리한 전개 펼쳤고요. 일 번 게이트에서 꾸준하게 힘쓰는 챔피언 글로리, 어, 상당히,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마번을 볼 수 있고요. 나머지 마필 중에 십 번 하와이 보스, 어, 직전 경주 이규의 기수, 기승에서 지금 안토니오 기수 기승입니다. 사실 하와이 보스 이 마필은 제가 구매해왔던 말이에요. 켄터키에서 제가 오만 달러 상당히 고가에, 어, 구매를 했던 말인데 발주 문제로 뭐 중간에 굉장히 애를 먹였습니다. 체중도 거의 한 오십 킬로그램 이상 빠지고 굉장히 고생하다가 최근 들어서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어, 이번 경주 들어서 마필 상태에 올라왔기 때문에 십 번 하와이 보스, 어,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고, 십일 번 소박한 인생은 뭐 후위권 최후미 전개하고 또 하정훈 기수 기수람, 기승이라면 좀 약하게 보고 싶습니다. 또 십이 번 과천볼트는 이 마필 직전 경주 스타트 착불, 착, 어, 착지 불량으로 후미권 전개하면서 라스트 날라온 걸음, 걸음 상당히 좋았지만 직전 경주 레이스 좀 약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저는, 어, 일 번 챔피언 글로리에 십 번 하와이 보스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유력하고요. 또 한 마리 더 데려간다라면 사 번 진격의 영웅이 직전 경주 스타트 방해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입상이 실패했지만 스타트만 제대로 된다라면, 어, 사 번 진격의 영웅, 어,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다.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일 번 챔피언 글로리를 축으로 십 번 하와이 보스, 사 번 진격의 영웅 이 두 방 마번도, 어, 충분히 메리트 있는 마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
서울 팔 경주 천 미터 국산 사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뭐 천 미터 단거리 난타전이고요. 일단 팔 번 그린케이, 육 번 매니터버, 이 번 남천이킨, 삼 번 피케이 타임까지 인기를 끌겠는데요. 어, 팔 번 그린케이가 직전 경주 뭐 선입권 전개하면서 우승했고 이번 경주 선행마가 많은 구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서 무리, 무리한다라면 팔 번 그린케이 뭐 승군전이지만, 어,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로 보여지고요. 뭐 이 번 남, 남천이 킹 같은 경우도, 경우도 어, 선행 간다라면 상당히 재미있는 마번이에요. 이 마필도 항상 뭐 스타트 능력까지 되고 끈끈한 게 강점입니다. 그렇지만 이번 경주, 어, 제가 뭐 그 복병마를 추천, 추천한다라면 사 번 에마비상도 뭐 천 미터에서는 항상 재미있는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사 번 에마비상도 데려가야 되는 마번이고요. 삼 번 피케이 타임은 뭐 선행 가면 버틸 수 있지만 모래에 맞으면 아예 이 마필 그냥 뭐 지워버려야 되는 말입니다. 이번 경주는 모래에 맞을 가능성이 있고 또 외곽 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삼 번 피케이 타임은 이번 경주 전 보지 않습니다. 또 복병마 한 마리, 어, 데려간다라면 일 번 파티파워, 뭐 항상 일 번 게이트에, 어, 강점 가진 말이고요. 뭐 시월달이나 이때도 뭐 일 번 게이트에서 앞선 무너지면서 라스트 날라온 걸음 상당히 좋았고요. 이번 경주 육 주 만에 나오고 조교는 항상 좀 약하게 하는 편이지만 마필은 괜찮습니다. 그래서, 어, 복병마는 일 번 파티파워, 사 번 에마비상이고요. 일단 팔 번 그린케이, 어, 상당히, 어, 충마로서 유력한 말이고요. 육 번 매니터보도, 어, 천 미터에서 상당히 유리한 말입니다. 직전 경주 특별 레이스에서 입상이 실패했지만 그래도, 어, 천 미터 매니터버 어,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마번으로, 어, 보여줍니다. 그렇지만 이번 경주는 뭐 인기마의 동반 입상은 상당히 힘들어 보이고요. 일 번 파티파워나 사 번 에마비상도 충분히 입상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상당히 분산 배팅 필요한 레이스고요. 어, 좀 더 신중하게, 어, 배팅해야 되는 레이스입니다. 서울 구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삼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혼전도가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고배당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아요. 또, 어, 인기마의 불안 요소가 상당히 많습니다. 이 번 육 파트너가 최고 인기를 끌겠지만 이 마필 지금 그 약간의 어떤 그 속보갈 때 밸런스가 조금 깨진 모습이기 때문에, 어, 인기도에 비해서는 다소 위험한 인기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. 일 번 감격의 순간도 모래를 안 맞고 선행 간다라면 충분히 입상 가능하지만 모래를 맞는 감격의 순간, 어, 상당히 좀 위험한 인기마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감격의 순간이 선행 간다라면 그래도, 어, 버틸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약간 위험합니다. 이번 경주는 복병마를 데리고 가야 되는 레이스인데요. 복병마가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. 일단 십일 번 원더라이트가 직전 경주 이십삼 주 만에 나와서, 어, 선전을 했고요. 어, 이 마필도 항상 뭐 단거리에 강, 강점을 보이는 말인 만큼 십일 번 원더라이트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마번이고요.
어, 사 번 금투사도 직전 경주 인기 이 위였습니다. 뭐 입상이 실패했지만, 어, 천사백에서 천이백 미터 내려온, 어, 사 번 금투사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마번이고요. 칠 번 태우의 날개가 발주에 약간 문제가 있지만 발주에만 잘 나온다라면, 어, 칠 번 태우의 날개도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고요. 어, 팔 번 스페셜 로드힐도 지금 계속해서 천칠백 미터 뛰었는데 이 마필도 혈통적으로 거리가 기-, 길게 나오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지금 내려온 거리 상당히 유리합니다. 이번 경주는 복병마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 그런 레이스예요. 팔 번 스페셜 로드힐, 사 번 금투사, 또 칠 번 태우의 날개, 어, 십일 번 원더라이트까지 뭐 상당히 재밌는 말이고요. 일 번 감격의 순간이나 이 번 뉴파트너는 인기도에 비해서 다소 위험한 인기마다 그렇게 보여주는 레이스입니다. 이번 경주 배당 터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분산 배팅 해야 되는 레이스, 레이스고요. 뭐 사 번 금투사나 또 팔 번 스페셜 로드힐을 축으로 분산 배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. 이번 경주, 어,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배팅 요구되는 그런 레이스입니다. 서울 십 경주 천이백 미터 혼합 삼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, 어, 선행마가 상당히 많은 그런 레이스예요. 구 번 스카이베이, 팔 번 브로드웨이 신, 오 번 팩트 헤븐, 헤븐스, 또 이 번 소캐스티, 일 번 슈퍼 캡틴, 이런 마필이 상당히 뭐 선행마면서 인기도 어느 정도 끌고 있습니다. 뭐 구 번 스카이베이 직전 경주, 어, 선입권 전개하면서 선전, 선전했고요. 이번 경주 선행을 브로드웨이 신이 간다라면 외곽에서 다소 좀, 어, 위험스럽게, 어, 흐를 가능성도 있지만 그래도, 어, 스카이베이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. 뭐 브로드웨이 신 같은 경우 지금 그 부담중량이 사 킬로그램 늘어난 오십칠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다소 위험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. 오 번 팩트헤븐스가 직전 경주 선행을 안 가고 선입권에서 전개했는데도 나름 선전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 번 팩트헤븐스도 뭐 무시 못할 말이고요. 그렇지만 이번 경주는 저는 앞선에서 다소 무리할 경우 뒤에서 날라올 수 있는 말 한 마리 또 노리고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삼 번 샤크런이 이 마필 코너에서 외곽으로 사행하는 악벽이 있지만 이혁 기수가 이런, 이런 마필을 상당히 잘 다룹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, 어, 샤크런을 축으로, 어, 분산 배팅하는 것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마번, 마번으로, 마번으로 보여줍니다. 뭐 복병마 한 마리 더 얘기한다면 십 번 바람속으로가 직전 경주 외곽에서 상당히 무리한 전개 펼쳤는데요. 뭐 편하게 데려간다면 십 번 바람속으로도 언제든지, 어, 입상 가능한 말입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는 저는, 어, 삼 번 샤크런을 축으로, 어, 분산 배팅하는 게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다. 어, 그렇게 정리하고, 어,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
서울 십일 경주 이천 미터 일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뭐 세 마리의, 어, 승부로 압축되는 레이스죠. 칠 번 청담도끼, 구 번 크린업 조이, 이 번 샴로커, 이 세 마리 마필의, 어, 그 중심으로 뭐 배당판이 형성되고 또 세 마리 마필의 싸움으로 압축되는 레이스입니다. 청담도끼가 지금 오십구 킬로그램를 단 이천 미터, 뭐 선행 가지만 다소 위험한 인기마다 보여주고요. 구 번 크린업 조이도 지금 육십 킬로그램입니다. 뭐 직전 경주, 어, 다소 좀 그 좀 실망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이고요. 이번 경주 하만식 기수가 굉장히 강도 높은 조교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좀 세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좀 강, 강도를 올리고 있지만 그래도 약간 노색기를 보이고 있는 크린업 조이보다는 저는 이 번 샴로커가, 어, 조교 상태도 상당히 좋고 직전 경주 구 주 만에 나오고 이번 경주 정상주기입니다. 페로비치 기수가, 어, 조교 끝나고, 어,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. 어, 그렇게 얘기하는 말이고요. 이번 경주 뭐 레이스 전개적인 이점도 있습니다. 그렇게 또 레-, 마필이 많지 않기 때문에, 어, 편한 전개 한다면, 어, 이번 샴로커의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고요. 어, 샴로커를 축으로, 어, 두 방 막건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레이스다. 이렇게 보여지는 레이스입니다. 서울 십이 경주 천이백 미터 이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혼전도가 굉장히 높은 레이스예요. 뭐 삼 번 베스트로드, 또 십이 번 오피세븐, 또 구 번 우리의 행복까지 인기를 끌겠습니다. 일단 오피세븐이 뭐 직전 경주 졸전에 그쳤지만 그래도 천이백의 강점이 보이는 만큼 오피세븐의 입상 가능성 충분히 열려있는 레이스지만 뭐 믿고 가진 못해요. 뭐 지금 이 등급 경주고 워낙 빠른 말이 많기 때문에 또 최외곽 게이트입니다. 완벽하게 믿고 가지 못합니다. 또 구 번 우리의 행복도 지금 부담량이 지금 이 점 오 킬로그램 지금 늘었고 구 주 만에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직전 경주도 선행하고요. 이번 경주 빠른 말이 많기 때문에 선행 못 가는 우리의 행복, 어, 상당히 좀 위험한 인기마로 보여집니다. 뭐 나머지 마필 중에 믿고 갈 수 있는 말은 별로 없어요. 뭐 삼 번 베스트로드가 직전 경주 우승을 했고요. 이번 경주 뭐 마필 상태 괜찮고 또, 어, 전개적 이점까지 있기 때문에 그나마 삼 번 베스트로드가, 어, 좀 근선 위에 있다, 위에 있다고 보여지고요. 어, 이번 경주 제가 이번 추천 경주로 잡게 된 거는 뭐 혼전도가 워-, 워낙 높고, 어, 또 앞선 무리할 경우, 어, 뒷선에서 날라 들어올 가능성 상당히 높은 레이스입니다. 어, 제가 노-, 그, 어, 지금 노리고 있는 말은 직전에 상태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. 이번에, 어, 조교 패턴 변화 보이면서 마필 상태 상당히 올라왔고요. 지금 바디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 굉장히 말이 프레시해요. 이번 경주 뭐 앞선 좀 무리할 경우, 어, 충분히 날라 들어올 수 있는 말입니다. 이번 경주 고배당을 노리고 가는 저희 오늘, 어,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고요. 어, 저 김호의 경마방송, 어, 진실 혹은 거짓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